지하수를 팠으니까 수도세는 따로 안 나올 테지만 전기세, 뭐 가스비 이런 거 1년 동안 사시면서 어느 정도 얘가 들어가는지.
관리비의 태반은 전기세하고 가스비죠. 그러니까 이제 겨울에는 난방하기 위해서 보일러를 돌리니까 가스비가 제일 추운 3개월 동안 20만 원 정도 나갔어요.
한 달에 20만 원이요.
예, 한 달에 20만 원 나왔고, 초겨울에는 한 4, 5만 원 나올래나.
난방을 안 하더라도 샤워를 한다던가 설거지할 때 뜨거운 물을 써야 되면 보일러를 가동시켜야 되잖아요.
예. 예.
여름 같은 때는
네, 거의 안 쓰죠. 거의 안 쓰고 이제 예, 10,000원, 12,000원?
예. 근데 이제 그런 비용들도 계속 나올 거 아니에요. 1년에 가스비로 한 100만 원 정도 보면 되겠네요.
예, 그렇죠. 100만 원이면 충분하죠. 여름에 이제 전기세가 지금 요새처럼 에어컨 하루 종일 돌릴 때 에어컨이 요새 나온 거라서 그런지 얼마 안 나오더라고요. 한 10만 원? 전기세는 한 10만 원. 그 보통 여름 지나면은 얼마 안 나옵니다. 세탁기, 건조기 쓰고 그러는데 그렇게 많이는 안 나옵니다.
시공하는 데 있어서 이 부분은 마음에 안 들었다 이런 점이 있으면
설계사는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데 시공하시는 분들은 또 시공하시는 분들대로 생각이 관행적으로 해오던 방식이 있는 것 같고, 그것도 뭐 있나? 별로 없습니다.
예.
예.
혹시라도 예비 건축주들한테 집 짓 때 이거만은 조심해라, 집 짓는데 좀 참고해라 이런 점이 있을까요?
어려운 얘기네요. 우선 금액을 제 생각에는 견적 비용보다 한 30%는 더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이것저것 따지면. 그거보다 이제 더 중요한 거는 어떻게 짓느냐, 누구하고 짓느냐, 그게 문제인데, 그거는 하여튼 열심히 유튜브도 <laughs> 보시고 우리가 이렇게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그렇잖아요. 그리고 설계자도 잘 만나야 되고요. 도면이 충분하지 않으면은 그것 때문에 서로 간에 약간 부딪히는 게 있고 애먹는 게 있고, 그 도면 단계에서 좀 돈이 들더라도 아주 디테일하게 도면이 잘 하면 일이 좀 더 매끄러워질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시공업체도 평판이 좋은 분, 근데 하여튼 여러 번 만나시면서 말이 바뀌지 않는 분을 만나세요.
근데 건축주님도 처음에 시공업체 선정할 때 평판이 좋은 업체랑 하려고 하다가
제가 평판이 좋은지 안 좋은지 판단하는 기준은 유튜브에서 집 건축업체들이 여러 번 방송을 하잖아요.
아닌가요? 예.
그래서 그분들은 한결같이 잘한다고 하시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접촉을 해서 현장도 가보고 그 다음에 그분이 진 집에서 한 2, 3년 살아본 분 이제 전화도 하고, 근데 집을 방문하기는 좀 어려워요. 사시는 집에 불쑥 찾아가는 게 어렵잖아요.
그렇죠. 보여주기도 힘들고요, 그분들이.
예, 그러니까 이제 괜찮다면 전화번호를 알려달라고 해가지고 여기저기 전화를 해보죠. 그러면은 시공업체하고 입을 맞춰가지고 얘기하는 그분은 없는 것 같고요. 그렇게 하면은 대충 이렇게 감이 잡히죠.
갑자기 떠오른 기억이 지었던 집 중에 추운 집 한 두 군데만 알려달라.
예, 예,
전화해서 좀 이것저것 물어볼 거니까 건축주들한테 좀 이렇게 누구한테 전화 온다 이렇게 얘기를 해라.
네, 예,
근데 제가 만약 지금 전화를 해놓으면 그분들이 당연히 좋은 말만 하겠죠.
음,
그래서 제가 연락을 안 해놓을 테니까 그냥 전화를 하셔라.
음.
이랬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, 지금.
아마 그러셨을 거예요. 근데 이제 저는 왜 그 말씀을 드렸냐면은 낯선 사람이 갑자기 전화를 하는 것도 그것도 좀 그분들 입장에서는 좀 좋지 않잖아요. 그래서 이제 미리 좀 팀을 해달라 이런 뜻으로 말씀을 드린 거고, 그랬는데 이제 그러면은 뭐 서로 얘기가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, 근데 그분들이 싫어하시지 않고 잘 얘기를 해주셔서 잘 됐습니다.
그렇죠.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집을 지으신 거잖아요.
그렇죠. 뭐 저희는 이제 뭐 집 질 일이 없을 겁니다.
근데 혹시나 상황이 변해서 다시 또 집을 져야 된다 하면은 잘 지으실 수 있으시겠어요?
예, 예, 네. 집 짓는 거는 몰라요. 사람을 누굴 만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고생할 수도 있거든요, 사실은. 그런데 이제,
아까 10년 늙는다고 하는데 <laughs> 거의 안 늙었다고 말씀하셨잖아요.
예, 예, 전 뭐 그렇게 그랬는데 다시 지으려면 돈이 많으면 괜찮아요.
예.
돈이 많으면은 큰 고생 안 하고 짓는데 돈이 별로 없는 사람, 그런 사람들이 아끼면서 좋은 집을 지려고 노력을 하는 사람들은 그 아끼는 마음 때문에 판단을 잘못할 때도 있거든요. 하여튼 그게 문제죠. 잘못하면은 까지 고생해요, 이 건축이.
맞아.
근데 이제 제가 따로 집을 짓는다, 나중에 또 한 번 집을 짓는다, 그때는 망치쾅쾅 사장님이 없을 수도 있고 <laughs> 누가 좋은 사람인지 그걸 만나는 게 쉽지가 않아요. 그리고 어떤 사람은 굉장히 고생시키고 그러니까. 하여튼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돈이 많으면 뭐 걱정하겠어요.
다시 짓는다고 하면 이 집이랑 똑같은 구조로 지으시나요? 아니면은 1년 동안 살아왔더니 내가 이거는 예상 못했는데 이 부분은 좀 변경을 하는 게 낫겠다, 이런 점이 있나요?
전 괜찮아요. 이게 저희 두 식구고, 그런데 이제 우리 아이가 어쩌다 보면 방 한 칸은 더 만들었으면 좋겠다 싶은데, 그런데 이게 150평이거든요.
땅이요?
예, 땅이 여기서 지금 풀로 이게 진 거예요. 연면적으로는 그러니까 2층을 올리면은 되는데, 다시 지면은 2층으로 해서 우리 아이 방을 하나 더 만들면 좋죠. 우리 지금은 뭐 이렇게 방 두 개니까요.
방이 3개죠, 어떻게 보면.
그러니까 세 개, 예, 세 개인데,
한 곳을 근데 업무 작업실로 쓰시니까.
그러게요. 방 세 개인데 저기서 이제 내가 뭐 일도 하고 책도 보고 그러니까요. 하나 더 있으면 좋겠습니다. 한 가지 제가 이거 하면서 잘했다고 생각하는 게 하나 있는데, 그 열회수 환기장치, 이거 좋습니다.
예.
아주. 예.
원래는 수입 제품, 고가의 장비도 생각을 하셨었는데 국산 제품을 하셨죠.
예. 예. 나비엔 거 했는데,
비용도 제가 이렇게 봤더니 350만 원 정도 들여서 했는데 이게 괜찮다.
예. 예. 여름에 습도가 많이 올라가긴 하는데 집이, 이게 목조주택은 이제 습관리 잘해야 된다고 하니까 공기도 미세먼지 부담에서도 벗어날 수가 있고, 겨울에도 문 안 열어놔도 환기 안 해도 굉장히 쾌적합니다, 공기가. 저는 복잡한 집을 별로 안 좋아하니까 일자로 그냥 이렇게 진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이게 시공하기도 좋고 나중에 하자도 덜하고 그렇잖아요. 이렇게 단순하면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진 거고 불만은 없습니다. 좋고 뭐 살기에 전혀 지장 없습니다. 한 1, 2년 산 분들이 얘기하는 게 그게 영양가가 있는 거죠. 예.
그럼요.
예. 저도 그분들한테 도움이 되리라고 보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
이게 얼마나 많은 분들이 제가 이 영상을 이제 올리면 보실지 모르겠는데 아마도 많은 예비 건축주분들이 이 영상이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봅니다.
네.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예.